자, 2만 원 분들이 한 2시간을 기다렸어요.
아, 예, 예.
그죠? 보답해야겠죠?
예, 예. 감사합니다.
뭐로 보답하시겠습니까?
글쎄요. 제가 뭘로 어떻게 해드리면 될까요? 어떤가요? 경운기요? 여기 지금 어머니 아버님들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제가 여기서 경운기를 추라고요?
성대모사, 성대모사, 박수, 예.
아니, 아니. 성대모사가 아니고.
그럼 뭐 해줄까? 어? 경운기 소리 해달라고? 춤을, 예.
<laughs> 네.
예. 본인의 의사를 듣겠습니다. 본인의 의사를.
아니, 뭐 원하시면 뭐 하는 거 문제가 안 되는데 여러분들 원하세요?
아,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예, 예, 오케이.
왜냐면 또 여기 앞에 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께서 경운기, 무슨 경운기를 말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예, 뭐 그러면 갈까요? 굉장히 좀 약간 창피하니까 박수 많이 주셔야 돼요. 아셨죠?
예, 예, 예.
음악 주세요.
예. 예.
박수 주시고요.
10년만 기다려, 베이비.
한 번 더.
10년만 기다렸죠, 베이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제가 사실.